그리고
눈이
맑아요? 눈이 뭐야?
눈이 눈을 못 본다.
아, 갑자기 난이도가 이렇게 올라가. 서울거 외약한 고치다.
이거 내용 알려줘야 돼요?
아, 예, 알려줘요.
그러니까 시야를 보는 눈은 자기 자신만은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에 나의 눈을 통해서 눈을 못 보듯이 나의 결함적인 부분을 자신이 찾아내기 힘들다는 뜻이래. 그러니까 내 결함을 찾아내기 힘들다고. 눈이 눈을 못 본다.
아, 눈 그거야?
이 눈
개굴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쿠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게 컨텐츠가 제가 준비한 게 아니라 저도 오늘 뭘 할지 잘 모르겠는데,
나도 안 정했기 때문에 아무도 몰라.
아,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즉흥적으로 해야지.
아, 진짜?
그거?
개굴띠? 아, 오늘의 컨텐츠 이제 뭔지 알려주시고 문제 내주세요.
오늘은 당신의 뇌가 비어있는지 비어있지 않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여기 앉아서. 예, 어떻게 확인하실 거죠?
오늘 속담을 내보겠습니다.
아, 속담 퀴즈, 속담 몇 문제요? 아, 저 이런 거 많이 할지 않는데 어느 정도 알아요.
1, 2, 3번 중에 뽑아봐.
1, 2, 3번이요? 저는 3번.
그럼 15가지 문제.
예?
<laughs> 15가지 낼 거야.
제가 아는 속담 15가지가 아는데요?
그럼 다시 1, 2번 중에 해봐.
2번.
5가지로 해줄게.
10가지 해줘요.
그래, 일단 첫 번째 문제.
이렇게.
첫 번째 문제.
그러니까 어느 이런 식으로 할 거죠? 뭐 예를 들면 난 놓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뒤에 당연하지.
이런 거 모르. 아, 내가 앞에 좀 말해줘야 돼?
내가 뭘 어떻게 알아 그러면 그걸. 네, 문제 내주세요.
누워서?
떡 먹기.
그래, 처음엔 쉬운 거 해줬어.
<laughs> 이게 이제 현주와 외양간 고치기.
소 잃고?
이게 현주와 저의 이제 클래스 차이.
그래. 넌 어디 두고 보자.
<laughs>
그리고
그리고
눈이
맑아요? 눈이 뭐야?
눈이 눈을 못 본다.
아, 갑자기 난이도가 이렇게 올라가. 서울거 외약간 고치다.
이거 내용 알려줘야 돼요?
아, 예, 알려줘요.
그러니까 시야를 보는 눈은 자기 자신만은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에 나의 눈을 통해서 눈을 못 보듯이 나의 결함적인 부분을 자신이 찾아내기 힘들다는 뜻이래. 그러니까 내 결함을 찾아내기 힘들다고. 눈이 눈을 못 본다.
아, 눈 그거야?
이 눈 아이가 스노우를 못 본다고.
아, 아이가 눈을 못 본다고?
눈이 눈을 못 본다라는 뜻이 그런 뜻이래. 그러니까 내 눈이 눈을 못 본다는.
눈이 내리는 눈을 못 본다고?
응, 그런다는데?
어이가 없다 그래. 어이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지어낸 거 아니죠?
아, 눈이 내 눈을 못 본단가?
그런 거죠. 당연히 눈, 그러니까 내가 보고 있는 눈을 내가 눈을 못 보니까 그 얘기 아니에요?
아, 여튼 그거야. 근데 넌 틀렸어.
아, <laughs>
쏘리.
띵언이다.
띵.
이거 짤 올려야겠다.
아이가 수능을 못 본다고. 네 번째 집. 네 번째 하는 거지.
네 번째.
다 먹은 죽에 다 줬다 이거는.
다 먹은 죽에 다 된 죽 아니에요?
아니야, 다 먹은 죽이야 이거.
다 먹은 죽에 코 빠뜨리기? 아닌데?
오, 맞았어. 코 빠졌다. 왜?
다 된 죽에라고 하나?
다 먹은 죽에 코 빠졌다. 이게 다른 뜻이야. 다 된 밥에 그거랑 다른 거야.
아, 그래?
응.
어쨌든 성공.
좀 쉬운 거 드릴까요?
아, 일단 시험 보세요.
떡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
사람이지.
그러니까 어쨌든 띵동.
그래, 띵동.
뭐야? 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문제.
여섯 번째 문제.
모래 위에
모래 위에 성 쌓기.
땡. 한 번 더 기회 줄게.
모래 위에 진주.
땡.
뭐야?
모래 위에 물 쏟는 격. 같은 뜻으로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라는 게 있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다.
응. 아홉 번째 문제.
너무 무시한다, 나. 이런 남자야.
아홉 번째 문제. 숭어가 뛰니까?
숭어가 뛰니까 망둥어도 뛴다.
어떻게 알았어? 너 모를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너무.
뜻은 뭔데?
그러니까 이제 약간 뱁새가 그 가랑이 찌는 그런 의미잖아.
비슷해?
그러니까 원래 이걸 못하는 앤데 망둥어가.
알았어, 조용해. 마지막 문제는 좀 어려운 걸 낼게.
현식이? 이건 현주.
<laughs> 이사 가는 놈이
클래스 차이. 좋은 놈.
<laughs>
이사 간 놈이 돈 좀 있는 놈 아니야?
아니야, 이사 가는 놈이 내 좀 싫어하는 내용이야.
뭐 이사 가는 놈이 도둑놈?
아니, 땡.
뭐야?
계집 버리고 간다. 여자, 여자.
야반도주 느낌인가?
아니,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거나 잊어버렸다는 뜻으로 사용한대.
아, 진짜?
가장 중요한 여자를 다 버리고 간 거잖아.
그러니까 어제 내가 한 6문제 맞췄나?
몰라. 체크해봐.
아, 진짜 이게 근데 그치?
<laughs> 근데 상품이 안 걸렸잖아.
그래서 나는 이거를 조금 내가 변형을 해줄게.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내가 소원권 하나 줄게.
네.
오케이, 콜?
예.
제가 종이랑 펜을 드릴 테니까 이거는 보여주실 필요 없고 제가 자막으로 쓸게요. 이 문제를 뭐 빨리빨리 풀어주시면 좋겠죠? 소원 드릴게요, 소원권.
네.
네. 자, 문제 이거 푸세요.
아!
7 곱하기 3 나누기 1 빼기 5 더하기 3 곱하기 가로 열고 3 빼기 2 가로 닫고 빼기 5 곱하기 0은
이거 문제야 돼? 아, 빨리. 야! 무조건 0이지 문제
아, 해보세요.
아, 빨리.
아니, 같이 푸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이거 문제 맞아? 그거 말려.
아니, 맞으면 안 돼.
아, 이거 잘라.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잘라야 돼. 왜 이거는 얘네가 먼저잖아.
알았어.
<laughs> 잘라야 돼. 다시 해보자. 다시. <laughs>
오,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짜증나잖아.
오,
는?
오, 거의 다 왔어.
봐봐라. 21에서 8을 더했지. 더한 걸 뺐어.
그치. 지나가겠지.
왜? 아, 잘못했다. 13이잖아? 왜? 맞잖아.
아니, 21에서 8 뺐는데 아까 3이라 그러길래 깜짝 놀랐어.
아니, 앞에 걸 안 썼잖아, 아직.
오케이, 오케이.
13이잖아?
어?
여기까지 13 했어.
오케이, 맞아, 맞아.
13에서 빼기 0은 13.
정답을 외치세요.
정답!
확실해요?
응, 13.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정답! 13.
정답 맞습니다.
봐봐, 내가 이런 것도 못하잖아. 나 초등학교 나왔다고.
오,
몇십 년 전에.
오케이, 오케이. 아, 차라리 내가 소원권 하나 드릴게요. 소원권 언제든 쓰세요.
응.
알았어. 이 결국은 현주가 저에게 퀴즈를 냈지만 결국은 자기가 풀게 되는.
아, 근데 나 맞아.
<laughs>
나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굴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너도 할 수 있어. 오씨, 오씨, 오씨. 자, 그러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개구리 먹겠습니다. 구라.